우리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팔십 편 칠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세계 최고의 상경대학 와튼 스쿨에는 최고의 인생 만들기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이 강의에서 가장 강조하는 단어는 바로 회복력입니다. 계속해서 성공하는 인생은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실패 이후에 다시 일어서는 힘, 바로 회복의 능력입니다. 강의에서는 다음과 같은 회복력의 일곱 가지 비결을 소개합니다. 일. 스트레스 속에서도 낙관적으로 생각합니다. 이. 실행 불가능한 목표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삼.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엔 도움을 청합니다. 사. 운동과 교제 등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일들을 잘 관리합니다. 오. 순간적인 쾌락을 참아내는 자제력을 훈련합니다. 육. 작고 사소한 성공도 기뻐하며 감사할 줄 압니다. 칠. 어떤 상황에서도 유머를 잃지 않습니다. 이 회복의 가르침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과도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몸도 마음도 지친 사람들이 너무도 많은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오직 주님의 사랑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는 이제 세상에 지치고 상한 영혼들을 위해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주님은 자기의 기쁨을 위해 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웃을 기쁘게 하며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먼저 주님 안에서 회복되고 지친 이웃을 기쁘게 하며 그들의 삶을 회복시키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